로또 구백사십칠 회 패턴 분석, 예, 식스룸 시스템 패턴 분석, 예, 구백사십육 회 당첨번호는 구, 십팔, 십구, 삼십, 삼십사, 사십, 보너스는 이십 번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윤노인의 비밀을 연재하면서 인체반응 성명학 강의를 진행하고 있는 생훈입니다. 이번 주에는 장기간 미출연수를 정리하여 식스룸 시스템 패턴 분석으로 구백사십칠 회 로또 일 등에 도전하는 방법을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구백사십육 회 당첨번호를 다시 점검해보면서 구백사십칠 회를 예상해보는 시간입니다. 구 번, 십팔 번, 십구 번, 삼십 번, 삼십사 번, 사십 번. 이천이십일 년도 세 번째 구백사십육 회 추첨으로 십 회 이상 장기적으로 미출연했던 구 번, 삼십 번, 삼십사 번, 삼십칠 번이 출연했습니다. 이 중에서 삼십 번은 연속 출연했고, 이번 주 고정수가 궁금해졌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조사한 결과 십 회 이상, 그리고 오 회부터 십 회 이상이죠. 장기적으로 나오지 않는 번호는 아래와 같이 스물두 개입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 육, 칠, 십칠, 이십일, 이십삼, 이십육, 삼십팔, 삼십사, 십일, 십사, 이십, 이십이, 이십사, 이십오, 이십칠, 이십팔, 이십구, 삼십일, 삼십구, 사십일 번 이렇게 스물두 개의 번호가 지금 미궁에 빠져 있습니다. 미출수에서 구백사십칠 회 다시 나올 번호는 어떤 번호일까요? 여러분과 함께 연구하여 미궁에 빠진 고정수와 일 등 예상조합을 찾아보겠습니다. 미출연수를 기준으로 고정수와 제외수를 식스룸 시스템에 합성해서 구백사십칠 회 예상번호를 정리해 보겠습니다. 이 아가씨가 지금 옆눈질로 살짝 쳐다보고 있네요. 자, 무당벌레 한번 보시고요. 기를 받아가지고 이번 주에 또 대박 나시기를 빕니다. 자, 구백사십육 회 당첨번호 분석을 해드리겠습니다. 구 번은 구십칠 회 사십오 위에 구십칠 회 작년부터 지금 굉장히 좀 많이 나오는 횟수입니다. 그리고 십팔 번 삼백팔십팔 회, 백삼십팔 회 사 위에 고요. 십구 번은 백삼십일 회 십육 위고, 삼십 번은 굉장히 많이 나왔죠. 삼십 번도요. 백십사 회 공동 삼십구 위입니다. 삼십사 번이 일 위입니다. 최고 많이 나왔어요. 작년에 많이 나왔죠. 삼십사 번이요. 그래서 올해는 어떤가? 예.
백사십칠 회로 일 위에, 사십 번도 백삼십오 회로 공동 칠 위로 예, 지금 올라섰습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이런 그 해라든가 이런 것을 잘 이제 예, 참고해서 아, 어떤 번호가 어떤 절기에 어떻게 나오더라, 예, 이런 거 이제 여기서 이제 예, 참고, 제가 이제 그 아는 대로 정보가 입수되면은 예, 참고를 해서 이렇게 예, 말씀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십 회에서 오 회까지 장기 미출현 번호 스물두 개를 예, 이제 이렇게 정리를 했는데, 장기 미출수 구간, 그러니까 예, 삼 번부터 칠 번까지는 예, 지금 계속 안 나오고 있어요. 번호가요. 일 번, 이 번, 예, 구 번, 십 번은, 팔 번, 구 번, 십 번은 나오는데 지금 예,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 칠 번이 지금 계속 안 나오고 있습니다. 이거 참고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십 번, 이십일, 이십이, 이십삼, 이십사, 이십오, 이십육, 이십칠, 이십팔, 이십구, 삼십, 삼십일 번까지 지금 예, 이 구간이 안 나와요. 지금 이십 번은 지금 나올 그 통산이 크고요. 근데 지금 이십일 번, 이십이, 이십삼 번은 지금 아예 안 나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이걸 잘 활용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장기 미출수 구간을 빼고 다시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구백사십칠 회 식스룸 시스템 일 등 예상번호 첫 번째 일 룸, 첫 번째 룸은 일, 이, 삼, 팔, 구, 십의 그 예상번호로 이 번, 팔 번, 일 번을 그대로 놨고요. 그리고 구 번하고 십 번은 예, 전번주와 똑같이 만들어 놨습니다. 근데 이번에 예, 여기 예, 저기를 보면은 예, 이렇게 지금 구 번, 일 번, 이 번, 구 번 이런 식으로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보면은 이제 십사 번이 지금 조금 유력하긴 한데요. 사 번도 지금 예, 유력하게 지금 나올 수가 있습니다. 지금요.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이것을 에, 이 번호에서 이제 지금 오늘 이번에는 이제 이 일 룸하고 이 룸에 있는 이 번호들을 여기에 이제 에, 채워봤습니다. 이쪽에다가요. 그래서 이번에 과연 이십오 번이 나올지, 예, 삼십 번하고 있는 또 삼십삼 번이 또 나올지, 예. 이게 이제 굉장히 궁금해요, 지금요. 예. 예. 그래서 이번에는 십일 번이라든가 사 번 이런 번호들이 조금 가망성이 있지 않을까 해서 지금 이쪽에 십이 번하고 십삼 번은 지금 해놨는데요. 십사 번은 여러분들이 이제 에, 저기가 되면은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십사 번 같은 경우에는요.
자, 여기 이제 체크해 놓고요. 사 번하고 십일 번하고 십이, 십삼 번 이렇게 안 나오는 번호하고 나오는 번호하고 이렇게 같이 해놨습니다. 지금. 그래서 쓰리룸 지금 삼 룸에 들어가면은 예, 지금 십오, 십육, 십칠, 이십이, 이십사 번이 지금 삼 룸에 지금 자리 잡고 있어요. 이렇게요. 그래서 예, 과연 지, 저 안에서 나올 번호가 어떤 번호인가. 십오, 십육, 십칠은 잘 나와요. 근데 이십이, 이십사 번은 안 나옵니다. 지금요. 예, 그래서 십칠 번은 예, 여기 이제 이쪽으로 들어가 있으니까요. 예, 이렇게 지금 해놨는데, 자, 여기 이제 보시면은 예, 삼십 번 이제 한번 보시죠. 삼십 번이요. 지금 이제 삼십 번하고 삼십삼 번은 인연이 굉장히 깊습니다. 지금요. 근데 삼십 번하고 삼십사 번이 이렇게 나와 있는 그런 기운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십육 번이라든가, 예, 이십일 번. 지금 그래서 예, 십육 번, 이십일 번을 예, 지금 여기서 이제 했는데, 여기서 보시면은 예, 십구 번 후에 지금 예, 이십이 번이 지금 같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십구 번하고요. 이번 예, 삼십 <clears throat> 전번 주에 나온 번호죠. 이 번호들이요. 그래서 이걸 한번 잘 한번 에, 십육 번, 이십일 번, 십구 번이 한번 더 나올 수도 있다고 저는 이제 지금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 십팔 번하고 십구 번은 제가 여기 적어놨어요. 지금요. 십육 번, 십오 번, 십칠 번 여기 들어가 있습니다. 자, 오름에 지금 삼십육, 사십사, 사십오 번 지금 이제 이 들어있는데요. 이십구, 삼십, 삼십일. 지금 이런 번호들이 지금 여, 여전히 안 나오고 있습니다. 삼십팔 번 네, 안 나오고 있어요. 지금. 예, 그래서 예, 이번 주에 예, 여기 십구 번 이 틀을 십팔 번하고 이 틀을 잡아가지고 했는데도 여기서 보면은 전부 구 번, 사 번, 일 번이에요. 여기, 여기서도 이제 이걸 한번 잘 예, 저기 보시기 바랍니다. 예. 지금 이쪽에서 나오 있는 번호가 이제 십사 번이 계속 이제 이렇게 뜨고 있으니까요. 십구 번이 한 번 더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 들고, 지금 이제 삼십칠 번 같은 경우에도 지금 이제 또 나올 때가 된, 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여기 이제 한번 볼까요? 네. 자, 여기 이제 구 번하고 삼십 번이 있습니다. 그죠? 네. 지금요. 그래서 지금 십오 번하고 네, 십육 번 네, 이렇게 이제 지금 이제 연결을 시켜도 되고요. 삼십사 후에 지금 삼십팔 번이 나오고 있는데요. 그래서 삼십 번이 나오면서 삼십팔 번이 같이 나오지 않나. 네, 그렇게 해도 지금 이제 예, 예상을 하고, 지금 이제 이 번호를 예, 이제 예상하면서 예, 이쪽에 제가 이제 정리를 따로 해놨습니다. <clears throat> 자, 이제 마지막으로 육룸 한번 한번 볼까요? 자, 이제 이 사십 번이 나와 있습니다. 사십 번이 꼭 이 삼십 번하고 삼십삼 번을 이렇게 삼십 번하고 삼십삼 번, 안 그러면 삼십사 번 이걸 꼭 데리고 다녀요. 보면은 지금 전번, 저전번 주에, 전번 주에, 저전번 주인가요? 이때 삼십칠 번 나와 있었고, <clears throat> 예, 이번 주에도 이제 이십 번이 같이 나오는 수였는데 이십 번은 이제 보너스 번호로 빠졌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십구 번 후에 보시면은 십칠 번, 이십팔 번 안 나온 번호들이 지금 이제 위에 이제 서 있어요. 이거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십이 번하고 십삼 번, 이번에 연번호가 이제 이렇게 딱 한다고 그러면은 십이, 십삼이 나오기가 쉬울 거다. 저는 이제 그렇게 지금 예상을 하고 있어요. <clears throat> 예, 아무도 모르겠지만은 이것은 지금 이제 여기서 볼 때 사십 번하고 삼십 번하고 나와 있을 때 삼십 번이 한 번 더 나오더라. 이런 것도 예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삼십 번은 지금 계속 나와요. 지금. 그래서요. 이걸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십구 번하고 삼십 번 한번 눈여겨보시기 바랍니다. 고정수에서요. 자, 여기서 이제 <clears throat> 삼십, 에, 삼십삼 번, 에, 삼십사 번, 사십이 번 이렇게 적어놨는데요. 여기는 이제 에, 위로 올라가 가지고 이제 삼십 번, 삼십 번 이렇게 빼놨어요. 제가요. 아, 한쪽으로요. 근데 사실은 삼십 번 여기에 들어가야 됩니다. 여기에요. 삼십 번은 이제 계속 나올 확률이 있어요, 지금. 아, 그래서 이제 한번, 네, 이렇게 이제 돼 있고, 이 정리는 이제 여기 이제 이 출연 번호 안 나오는 번호를 따로 빼고 이제 계속 나오는 번호만 지금 적어놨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이거 그냥 그대로 사용하지 마시고요. 계단수 해가지고 한번, 예, 이 계단수를 한번 잘 활용해 가지고, 예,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그대로 하지 마시고요. 그 처음 오신 분들, 처음 보신 분들도 계단수라는 것은, 예, 제가 몇 번 설명드렸어요. 일, 팔, 십오, 삼십이, 삼십칠, 사십 이것도 계단수고요. 또 이, 오, 뭐 십이, 삼십, 삼십육, 사십사 이것도 계단수고, 예, 구 번에서 또 다시, 예, 구 번에서, 예, 이렇게 가는 게 아니고 구 번에서 오 번으로 가도 되고요. 예, 구 번에서 십오 번으로 가도 됩니다. 그래서 이제 번호를 찾아가요. 이렇게 보고, 예, 십이 번도 갈 수 있고, 뭐 삼십 번도 갈 수 있고, 삼십칠 번도 갈 수 있고, 삼십육 번도 갈 수 있고, 다 갈 수 있어요. 여섯 개만, 예, 뱉어가지고. 여러분들 이걸 이제 잘 활용하시는 방법을 이제, 예, 조금 이제 많이들 이제 아시더라고요. 이렇게, 이렇게 쭉 그 해 놓으시고, 예, 특히 이제 <clears throat> 예, 밑에서 이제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리겠지만은, 나올 수 있는 번호는 따로 정리를 해 놓으셔, 해 놓으셔야 돼요. 여기다가. 제가 왜 장기 미출현 번호를 해놨냐 그러면요, 기왕에 내가 싫은 번호가 있는데 기왕이면 여기를 쳐다보고 보세요. 안 나오는 번호는 또 계속 안 나올 수가 있어요. 그러다가 또 엉뚱하게 또 한 번씩 나오기도 합니다. 근데 너무 이제 많이 배제는 하지 말고, 예, 가끔 가다가 재수를 어떤 걸로 할까 하면은 이 장기적으로 안 나온 번호를 정하시는 게 좋아요. 그러겠죠. 아무래도 확률이. <clears throat> 그리고 구백사십칠에 행운수 합성 미출현 측, 그러니까 안 나오는 번호를 다시 정리했습니다. 여기는요. 이 번호들은 지금 장기적으로 안 나오는 번호만 따로 정리했어요. 예. 그러니까 이 번호를, 예, 재수로 쓰시든가 아니면은 아예 여기서 하나씩 빼가지고 쓰시든가. 이것은 지금 이 미출현수인데 여기서도 나올지 안 나올지는 아무도 몰라요. 그죠? 근데 뭐 번호가 막 세 개씩도 나옵니다. 그래서 따로 이제 정리를 해놨어요. 여기는요. 혹시 여기서 또 다 나올 수도 있어요. <clears throat> 그 구백사십칠에 행운 합성 예상번호 계단수는 제가 여기는 이제 무시했어요. 왜냐? 이게 미출현측이기 때문에 이 숫자는 그냥 재수로 이제 활용하시고 이 번호를 많이 구매는 하시지 않는 게 좋을 겁니다. 이게요. 안 나오는 번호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거의 안 나와요. 이 번호가. 여기서 한두 개는 나오겠죠.
그렇지만 그것은 <clears throat> 아직 패턴 분석에서 빠져있는 번호들을 다시 한번 이렇게 검사를 해가지고 구매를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일월 이십삼일 추첨일 일진은 삼팔 일육이칠인데 행운수가요. <clears throat> 그때 이제 이거 이제 보시면은 전번에도 그 나오는 번호에서요. 여기서 보니까 이 번호에서 이제 숨어 있는 번호들은 이하고 이제 칠인데 이 팔 번이라든가 이 번호도 지금 다 숨어 있어요. 그 번호가 아주 단조로울 수가 있습니다. 예. 자, 끝번호 영 번짜하고 그 다음에 사 번짜하고 그 다음에 공, 공은 이제 말씀드렸고, 그 다음에 이제 구 번, 오 번, 오공사구가 주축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이날은요. 지금 네, 그래서 번호가 지금 이제 삼하고 팔하고 이하고 칠이 숨어 있다. 이걸 이제 예, 지금 이렇게 숨어 있어요. 삼, 팔, 이, 칠. 예, 여기 이제 지금 일 번하고 육 번은 예, 나와 있습니다. 지금요. 그래서 일육오공사구 중에서 예, 일진에 이런 번호들이 예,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지금 예상을 하고 있어요. 일진입니다. 이게요. 이 날이 이제 여기에 이제 대표적인 이제 기운인데 사 번이에요. 그래서 사 번은 십사 번이 나올지, 이십사 번이 나올지, 또 삼십사 번이 나올지, 사십사 번이 <laughs> 나올지. 번호가 벌써 네 개가 됩니다. 사 번은요. 근데 이걸 어떻게 다 이, 저기를 하시겠어요? 사 번. 딱 보세요. 삼십사 번이 한 번 더 나올 수도 있겠는데 삼십사 번은 잘 안 나오더라고요. 연달아서. 그래서 저는 여기서 사십사 번을 지금 마음에 두고 있습니다. 자, 이건 이제 참고하시고 밑에 정리한 거 한번 보시죠. 자, 이 번, 이십일 번, 십삼 번, 이십칠, 삼십삼, 삼십칠. 여기서 나온 번호로만 지금 이제 정리한 겁니다. 여기 행운수로만요. 자, 제가 맨날 하는 얘기가 안 나오는, 여기 안 나온 번호를 빨리 <clears throat> 어떤 번호가 안 나오는지 빨리 밝혀라. 지금 사십사 번 같은 경우에 지금 안 나왔죠. 예. 사십 번도 안 나왔어요. 사십오 번도 안 나오고. <clears throat> 이제 이런 번호를 모아야 됩니다. 이렇게요. 자, 얼른, 예, 자, 여기다 이제 제가 이제 안 나온 번호를 한번, 예, 한 줄만 한번 써볼게요. 자, 사십사 번 안 나왔다고 그랬습니다. 그 다음에 사십오 번, 사십 번. 여기 위에 없는 번호를 이렇게 적어 놓습니다. 삼십칠 번, 사십일 번. 네. 지금 사십일 번도 지금 안 나왔어요. 그래서 이제 이 번호들하고 같이 해서 이제 다른 번호를 여기다가 이제 마음에 든 번호를 여기다 한번 정리를 해보세요. 예, 그리고 이제 이번 여기 이제 이 기운에서도 예, 무조건 뭐 어떤 저기에 잡히지 말고요. 아, 삼십삼 번이 한 번 더 나올 것 같다. 아니면은 아, 삼십 번이 한 번 더 나올 것 같다. 절대 이거 따지면 안 돼요. 이 나왔으니까 안 나오겠지. 그러면 안 됩니다. 자, 십구 번도 한 번 더 나올 것 같다. 이렇게 본인들이 이번에는 예, 구 번하고 같이 떠 있으니까 구 번 위에 보니까 이 번이 좀 많이 써 있더라. 이렇게 해서 예, 번호를 예, <clears throat> 만드는 겁니다. 예. 자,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이런 식으로 예, 하시고요. <clears throat> 예, 예상 번호는 이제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요. 이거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예, 이 번호는 본인과 인연이 있는 기운의 주파수로서 로또라는 최고의 행정을 연결하는 매개수라고 생각해야 합니다. 이 숫자를 본인이 직접 정리하여 선택해 보시고 이 번호에 포함되지 않는 예상 번호를 정리하는 것이 하나의 지혜이며 요령입니다. 이렇게 된, 아까 내가 그 설명했죠. 안 나오는 번호를 꼭 정리해라. <clears throat> 여러분들이 이제 직접 한번 안 나오는 번호를 정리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clears throat> 개인적으로 사주분석을 통해 로또 당첨운세를 알고 싶은 분이나 작명, 개명, 행운번호, 이름풀이, 직업운, 건강운, 부부, 재물운, 횡재할 수 있는 시기, 로또 운세 등이 궁금하거나 로또 평생번호를 간직하고 로또를 연구하고 싶은 분은 에, 아래 주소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내, 저 밑으로 예, 연락 주시면은요, 안내서를 보내드립니다. 예, 안내서는 예, 유료입니다. 예, 무료가 아니고요. 예, 그래서 신청 안내서니까 예, 오해 없도록 예, 양해하시기 바랍니다.
에, 이 사주는 분석하는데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에, 보통 에, 한 번 분석하는데 어쩐 때는 한 다섯 시간 정도 걸, 걸리는 경우가 있어요. 예. 그래서 그 분석하는 내용에 따라서 여러분들 이제 행운수 이제 이런 것 전부 다 나눠지는데, 물론 평생 사주 같은 경우에는 좀 오래 걸립니다. <clears throat> 그 단식 사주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덜 걸려요. 그래도 한 두 시간 정도는 분석을 해야 됩니다. 이게요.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한테 유료로 모시고 있으니까요. 예. 이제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예, 신청해 주셔가지고 <clears throat> 예, 한번 대박의 꿈을 한번 꾸시는 것도 괜찮고, 여기는 이제 운세를 보시는 분들한테는 행운수를 드리지만은 예, 그냥 무료로는 행운수를 예, 드릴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어차피 사주 분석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평생번호를 만들려면 사주 분석을 해야 돼요. 자, 오늘 이제 여기서 마치고요. 좋아요와 구독은 영상 만들 때 큰 힘이 됩니다. 알림 설정 해 두시고요. 이번 주에도 대박의 꿈 이루어지시고 행복한 한 주 되시기를 빕니다. 구독 회원 여러분, 그리고 시청해주신 예, 시청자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